안녕하십니까, Maemo입니다. 이번에 트럭을 비교하며 느꼈던 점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느낀 느낌이다 보니 얘는 이렇게 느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인디펜던트 139 hollow 트럭을 쓰고 있습니다. 제 체중을 생각하면 8.25인치 deck를 써야 하지만 139는 8인치 deck 맞춤형이다 보니 deck 사이즈를 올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번에 8.25인치로 올라가 보자라는 생각에 149 스탠으로 바꾸게 되었는데 전과 다르게 반응이 너무 느려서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트럭, 벤처, 썬더, 인디 트럭을 다 사서 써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인디 hollow 139로 보드를 시작했다 보니 139가 기준이 되고 자연스레 비교되는 점 이해 부탁드리며, 마지막으로 스탠은 무겁다 생각해서 hollow 제품만 써보았습니다. 먼저 썬더입니다. 썬더를 일주일 타보면서 가장 먼저 느낀 건 반응 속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빠르다는 거였습니다. 내가 보드를 끌고 가는 느낌이 아니라 보드가 나를 끌고 가는 느낌이었고, grind 진입은 빠른 반응 덕분에 훨씬 편해졌지만 갈리는 느낌이 되게 거칠었습니다. 실시간으로 뼈가 갈려나가는 느낌? 구조적으로 썬더가 인디보다 트럭 자체가 더 낮고 kingpin이 더 누워있는 구조라서 그런 것 같은데, 보드의 접지감은 좋은데 힘을 훨씬 예민하게 받는 것 같고 조금만 중심이 틀어져도 회전이 불안정하게 확 돌아버렸습니다. 무게중심을 잠깐만 놓치면 팝할 때 보드가 그냥 훅 날아가 버리고 기술을 묵직하게 넣는 순간 보드가 쉽게 흔들렸습니다. 썬더를 한 줄 평으로 이야기한다면 양날의 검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인디펜던트이고 사이즈가 올라간 144입니다. 보드에 올라타자마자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높다입니다. 썬더에 비해서 확실히 떠있는 느낌이 들었고 트럭 자체가 높아 기존에 쓰던 54mm 휠을 끼우니까 grind edge가 안 닿고 그냥 굴러가기만 해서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52mm로 바꿔보니 높이가 딱 좋아지고 grind에 갈리는 느낌도 명확하게 들어서 훨씬 만족감이 컸습니다. 2mm 차이가 이렇게 크게 체감될 줄은 몰랐습니다. 인디는 썬더보다 더 묵직하고 턴 반응은 부드러웠습니다. 그러나 park trick을 쓸 땐 느리다는 느낌이고 무게 때문인지 높이 때문인지 뻥팝이 자주 나와서 타이밍이 어려웠습니다. 반면 grind trick은 안정감이 확실히 썬더보다 좋고 턴감이 부드러웠습니다. 뭐랄까 보호대로 가는 느낌? 트럭 구조 때문인지 부싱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인디는 앞뒤로 꺾이는 느낌이 썬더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편했습니다. 다만 이 높게 떠있는 느낌이 저는 이제 선호하지 않고 썬더에 가볍게 돌리고 바로 반응 오는 스타일이 좋아져서 묵직한 인디 감각이 예전만큼 설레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처입니다. 결론은 먼저 이야기하자면 썬더와 인디의 중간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간이 어중간하다는 게 아니라 뭐랄까 썬더의 날랜 느낌을 보완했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썬더처럼 튀어나갈 정도로 빠르진 않은데 인디처럼 하고 느리게 따라오는 느낌도 아니었습니다. 보드 위에 섰을 때도 인디처럼 높다는 느낌은 거의 없고 그렇다고 썬더만큼 낮다는 느낌도 아니며 썬더가 날리는 턴감이라면 벤처는 테일을 묵직하게 잡아주면서 돌아가는 느낌이며 개인적으로 턴 안정감 순서는 썬더보다 반응은 덜 빠르고 예민함도 덜한 대신 컨트롤과 착지 안정감은 훨씬 잘 잡히는 느낌이었습니다. 결론입니다. 물론 내 boarding 스타일, 내가 주로 타는 장소, 그리고 앞으로 어떤 트릭을 할 건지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아직 다양한 기술을 많이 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매일 같은 장소에서 연습하는 것도 아니라서 기준을 잡기가 더 어려웠습니다. 파크를 가도 주 4일만 탈 수 있고 주변에 ball park나 램프 같은 기물은 기회가 제한적이다 보니 앞으로 내가 어떤 트릭을 중심으로 성장할지 고민하는 게 우선이었습니다. 트릭 기반, 그리고 그 중심은 결국 올리와 올리에서 파생되는 트릭들, 지금 내가 꾸준히 쌓아갈 수 있는 기술들인 것 같습니다. 마음으론 반응 빠른 썬더가 1순위지만 솔직히 지금 실력에서 썬더를 쓰면 100% 로드킬 당할 것 같아 감당이 안 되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고민한 결과 썬더만큼 빠르면서도 안정감이 더 잡혀있는 벤처를 선택했습니다. 나의 현재 실력, 내가 앞으로 주로 할 기술, 그리고 환경까지 고려했을 때 가장 균형 잡힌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비까지 내며 트럭을 다 써보았습니다. 세 가지 트럭을 다 써봤지만 결정하는 요소는 각자 다 다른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반응이 빨라서, 혹은 힘이 좋아서, 내가 좋아하는 메이크라서 각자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가 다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트럭을 선택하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상 매일이 모험인 남자 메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